자, 라온님 여기 한번 서주시고요. 네, 우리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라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온님, 이렇게 오랜만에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팬페스트 코리아 2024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소감이 좀 어떠신지요?
사실 2018년도에 제가 무대에 올랐었는데 그때 이후로 몇 년 만이죠?
네, 6년 만에.
6년, 6년 만에 다시 이렇게 오르게 돼서 감회가 굉장히 새롭습니다.
예. 네, 저희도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네.
유튜브 영상에서 보면 항상 이제 찰떡 의상과 메이크업을 선보이시는데 오늘 의상 컨셉도 좀 궁금합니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네.
또 저희 팬분들이 저의 걸 크러쉬에 반하는 팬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네. 아우, 너무나도 멋있게 또 복장을 준비해 주셨고요. <laughs> 너무 예쁘다고. 자, 오늘 행사 중에 가장 기대되는 점이 있다면 라온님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역시나 라이브 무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라이브 쇼의 무대. 네. 그럼 오늘 멋진 무대 준비하실 것 같아요.
네.
혹시 어떤 무대가 준비되는지 살짝 스포 가능할까요?
역시 제 오리지널 무대도 준비를 했지만 제가 또 J-pop 커버를 자주 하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또 아주 아주 멋진 요아소비 씨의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야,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 무대는 라이브쇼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팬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우리 팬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여기까지 오시느라 굉장히 오래 걸리셨죠? <laughs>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먼 길 오신 만큼 많이 많이 즐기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라온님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포즈 한번 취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멋있는 포즈 마이크 줘주시면, 네. 아, 마이크 들고, 오케이.
바이.
알겠습니다. 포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렇죠. 사랑스러운 포즈. 자, 마지막 포즈까지. 좋습니다. 오, 네. 역시 라온님, 걸 크러쉬를 뿜뿜 내뿜고 계십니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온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온님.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크리에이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크리에이터는 사내 불고